어, 전원일기 시작할 때 응삼이하고부터 이렇게 부부가 아니었어요.
네.
어, 과부로 이렇게 나오다가 동네 청년 그 청년들이 뭐 뭐 뭐 박윤배, 뭐 이창환 몇 명들이 딱 유인촌 막 몇 명들이 이렇게 쭉쭉 나왔는데 너무 청년들이 이제 드라마 오래 하다 보니까 늙은 거야.
아.
그래가지고 이 드라마에서 이분들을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이제 누구누구 섭외를 하는 거예요, 사실은.
이십육 년.
근데 제가 이제 그때 저, 제가 간절히 원했던 건 사실 노마 아빠 이계인 씨였어요.
아, 노마아빠.
근데 이계인 씨하고 작가 선생님한테 저 이계인 씨하고 짝지게 해주세요. 네, 그랬어요.
음.
좀 재밌거든요, 그분이. 그래서 그랬더니 알았다고 했는데 어머, 노마 엄마가 외출했다가 집 나갔다 다시 돌아왔어요, 중간에.
엄마 나타났잖아. 어머! <laughs> 어머!
어, 가출했다가.
가출했다가.
음.
그래갖고 또 다시 이제 그분하고 결합하는 건 이제 헤어 안 되고, 예, 맞아요.
허, 헛물 켰어.
그래갖고 또 이제 응삼이가 이제 <laughs> 누구하고 결혼하느냐. 뭐 서빈애도 있고 숙이네 막 많이 있었어요. 제가 조금 섹시한 관계로 <laughs> 제가 어, 당첨이 돼가지고 응삼이하고 결혼을 했.
아.
이야.
와, 근데 어쨌든 시청자들한테 인기가 가장 많았기
음.
아, 그럼요.
때문에 우리 쌍봉댁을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쌍봉댁 다 알아요. 예.
근데 실제로 농촌 총각들한테 조금
음.
그 당시에.
인기가 있으셨죠?
어, 뭐 없지 않아 있었지요.
오, 아니 그때 어땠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.
<laughs> 아, 아니요, 그래도 이제 어,
그때는 말이야. <laughs>
어떻게 막 탤런트 막
뭐 왕년에는 말이야 이렇게 하면서 뭐 시골에서 뭐 옥수수 같은 것도 막 갖다 주고 여러 가지 막 농산물을 많이 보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
예?
네.
그때는 뭐 좀 나이가 어리고 하니까 풋풋하고 지금 재방송 많이 나오잖아요.
음.
어머, 그때 모습 보면 어쩜 이렇게 제 모습 같지 않고 풋풋하고 이뻐요.
음, 애기 애기.
애기. 음.
지금도 귀여우세요.
<laughs>
아, 아 근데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그때 왜 출연했던 그 쟁쟁한 분들 많으셨잖아요.
어. 많았죠, 그분들 뭐.
그분들을 다 제끼시고 미모대회에서 일 등 하셨다는 얘기는
응. 어?
아,
뭐예요?
미모 순위 일 위?
<laughs> 아, 아니
네.
전원일기에서?
다름이 아니고 이제 제가 이제 우리 그 전원일기 팀들이 막 오래 장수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육백 회 기념으로 동남아시아 전원 다 여행을 보내줬어요.
네. 아,
어.
그 동, 예, 그 싱가포르 비행기를 타고
그럴만하죠.
음.
쫙 다 배우들이 앉아서 가는데 뭐 이제 그 사무장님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하시면서 저한테 뭐를 갖다 손을 막 내밀어서 뭘 갖다 주고 뭐 막 하여튼 막 뭘 막 선물 갖다 주는 거예요.
음. 네네.
나한테만. 아니 그러니까 그 그분한테 아니 왜 이분들만 이, 나만 주느냐 이제 그 옆에서 고두심 씨랑 이제 김수미 씨랑 뭐라고 그랬어요.
응, 응.
그러니까 이제 내가 농담으로 어, 이 중에서 누가 제일 이쁩니까? 이제 그러니까 거기는 뭐 정말 고두심, 김수미, 김혜자 씨 다 이쁜 분들 많이 있는데 제가 제일 이쁘대요. 그 사무장님 눈에는.
아, 사무장님이 뽑았어.
어, 제가 이제 동남아시아 여인 좀 생겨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제가 호감이 좀 갔나 봐요. 제가 제일 이쁘고 내가 두심 언니 보셨죠?
아.
음.
방송국 가거들랑 증인서 내가 제일 이쁘다고 그랬어.
어, 어, 어. <laughs>
지금도 그 얘기를 하죠.
예뻐 그러니까 너무 좋아 예뻐.